최근 새벽 배송 제품에서 식중독균이 검출돼 소비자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새벽 배송으로 식품을 구입해 검사한 결과 훈제 연어 두 개 제품에서 식중독균인 리스테리아 모노사이토제네스가 검출됐죠. 이 균은 설사와 고열을 일으키는데요. 면역 기능이 정상인 성인은 감염 가능성이 낮지만 임산부나 신생아, 노인 등 면역력이 약한 계층에겐 감염 위험이 높습니다. 해당 제품은 마켓컬리에서 판매하는 연어연구소 참나무 훈제 연어와 에스에스지에서 판매하는 데일리 냉장 훈제 연어입니다. 마켓컬리에서 구입한 제품에선 일반 세균도 부패가 진행되는 기준보다 최대 일 점 구 배 검출됐죠. 표시 실태 조사에서도 서른 개 제품 중 여섯 개 제품이 식품 유형, 원재료 등을 누락하거나 잘못 기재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작년 팔월에는 마켓컬리가 판매한 카레에서 녹슨 나사와 쇠가 나왔는데요. 업체는 해당 제품을 곧바로 판매 중단했지만 구매자와 보상 문제로 갈등을 겪기도 했습니다. 새벽 배송의 등장은 장보기 풍경을 백팔십 도 바꿨습니다. 사람들은 마트에 가는 대신 휴대폰으로 음식을 주문하고 집에서 식품을 받기 시작했죠. 새벽 배송의 급성장 뒤에는 바로 신선식품 배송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커머스 업계는 신선식품 배송에 소극적이었는데 신선도 유지가 가장 큰 걱정거리였죠. 우려했던 것처럼 제품 위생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건데요.
신선식품 그 배달이 많기 때문에 위생 안전에 대한 게 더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신선식품 배송에 있어서는 위생에 대한 기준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좀 더 강화돼야 되고, 기업에서 유통업체들이 앞으로 이, 이 부분을 신선식품을 강화하려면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일각에선 대부분 영세한 규모에서 시작한 새벽 배송 업체들이 급속한 시장 규모 확대에 따른 배송 물량 증가 속도를 감당하기 어려워 품질 관리에 문제가 생긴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판매되는 식품의 위생을 철저히 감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최종 제품이 안전해야 되는 거잖아요. 제품의 문제점을 저희가 파악을 했으니까 저는 제조 단계부터 유통, 판매 단계 모두를 한번 관리 감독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생활에 편리함을 가져다준 새벽 배송. 식품의 신선도 유지 문제는 여전히 숙제로 남았습니다.